자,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현재 여섯 시 삼십이 분 제 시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게 변동성은 일어나진 않은데, 네, 오늘 지표는 특별한 지표는 없어요. 아까 예, 오늘 어, 일본, 예, 재팬이 예, 금리 동결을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양적 완화를 좀 더 시장 친화적으로 실시하겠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하지만 그게 어떤 면에서 예, 실망감이 느껴졌습니다. 지난번 드라기 총재가 유로 어, 양적 완화에 대해서 십이월 재평가를 해서 예, 추가 양적 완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시장에서는 삼백억 유로 정도의 추가 양적 완화 규-, 금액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가 그 금액 얘기가 언급이 없자 유로화가 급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오늘 지금 현재 예, 재팬 엔화가 지금 그와 같은 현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에, 팔십조 원이라는 돈을 자금을 더 풀, 아, 자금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겠다라고 오늘 아침에, 오늘 이제 아까 일본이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추가적인, 예, 돈을 더 많이 풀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어져, 되어지면서 시장에선 실망감으로 인해서 갑자기 엔화가 급등을 하는, 원래는 쭉 빠졌었죠, 이렇게 당연히. 예, 왜냐하면 금리가 동결이 됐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 시점에서 일본은 금리를 동결을 했기 때문에 엔화 가치가 밑으로 쫙 빠졌었던 거죠. 자, 그런데 그 규모라든지 이 내용이 실망감이 일어나면서 이제 엔화 가격이 폭등을 한, 예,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저건 엔화 가격만 해당되는 거예요. 왜? 보시면 유로 가격은 어때요? 안 올라가죠. 안정적이죠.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로하고 엔화만, 네, 그 베이스 분모가, 예, 자기네 자국 통화예요. 예, 원달러는 우리나라나 대부분, 예, 환율 국가들은 달러가 분모입니다. 달러가 분모고 자국 통화가 분자에 있죠. 근데 유로하고 엔화만, 예, 분모에 자국 통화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차트가 반대예요. 얘네 둘만. 자, 그 정도는 상식이니까 조금 알아두시고. 네, 그래서, 어, 실망감에 의해서, 예, 어쩌면은 주가가, 주가가 더 하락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왜냐? 그 자금을 더 푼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 돈을 더 투입한다는 얘기. 그러면 투자할 수 있는 자금 여력이 더 생기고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은 활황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그런데 지금과 같이 자금을 푼다라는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실망감에 의해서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주가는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 엔화하고, 어, 세계적인 안정적 통화 중에 하나는 엔화, 예, 유로와 당연히 스위스 프랑, 미국 달러화죠. 최근에 이제 위안화가 이제 어때요? 바스켓에 포함이 됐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엔화 같은 경우는 미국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통화 중에 하나예요. 미국 주가에. 그래서 아까, 어, 엔화가 실망감이 들어섰기 때문에, 예, 미국 나스닥, 그 다음에, 어, 에스앤피가 밑으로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계속해서 지금 에스앤피와 나스닥은 하락의 압력을 계속해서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자, 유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유로 일봉 차트입니다. 자, 유로 일봉을 먼저 보시기 전에 유로와 꼭 같이 봐야 될 게 뭐냐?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의 일봉을 꼭 같이 보셔야 돼요. 자, 어제 달러 인덱스가 어제 오늘 거 말고요. 어제 걸로 보시는 겁니다. 자, 어제 달러 인덱스가 구십팔 점 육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양봉으로 올라섰다. 그렇지만 강한 매수세가 들어서지는 못했다. 어제 어, 이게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어, 실망감, 아니 실망감이 아니라 금리 인상을 이미 예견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금리 인상이라는 것이 이미 예견하고 있었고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원래는 급등을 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예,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는 못했다. 그렇지만 금리 인상이라는 그 이, 이벤트 자체가, 예, 시장에, 예, 달러의 강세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벤트라는 거죠. 이벤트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보조지표상으로 보시면, 예, 이제 밑에서 골드 크로스가 난 상태에서, 예, K하고 D가 벌어지면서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발-, 예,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어쩔 수 없이 K, 이, 스토캐스틱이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이 구간 동안에는 달러가 강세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지금 현재 보시면 조정이 살짝 들어와 오는 단계, 예, 매도가 아니에요. 조정이 들어오는 단계죠. 조정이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유로는 당연히, 예, 달러의 역관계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예, 분모 분자의 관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어때요? 반대의 모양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로 같은 경우는 네, 지금 현재 일 점 공구공육 밑으로 지금 현재 예, 음봉이 강하게 내려와 있는 상태고, 예, 전자에 지금 조정을 주고 올라가는 첫 번째 캔들인 요 양봉 캔들의 시가 밑으로 어제 캔들의 종가가 내려서 있다. 지금 현재 캔들은 의미가 view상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 현대 캔들은 아직 종가가 나와서 완성된 캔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캔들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내일, 그러니까 내일이 아닌 다음 주 월요일이겠죠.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유로의 방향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오늘, 오늘 유로의 방향은 어제 이런 캔들의 움직임의 모양으로 봤을 때 윗꼬리 달고 요주의 캔들 나오고 음봉으로 어제 떨어진 모양이 나왔으니까 볼 때는 오늘 유로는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매도 view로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게 맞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은 유로는 조정 매도 전략을 취하시는 게 맞습니다. 조정이 올라오면 매도로 대응을 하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오늘 유로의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자, 유로 보조지표 한번 볼게요. 자, 유로 일봉은 아까 달러 인덱스를 보셨던 그 보조, 그, 그 일봉을 그대로 역으로 뒤집어 놓으시면 돼요. 뒤집어 놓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유로는 하락으로 내려가야 될 상황에 놓여져 있다. 그리고 이 구간이 지금 현재 물량이 논스톱 구간, 조정 없이 올라간 구간이기 때문에 얘가 한번 떨어지면 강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한 시간짜리 차트를 보시면 한 시간짜리 차트가 전자의 캔들이 예, 시가 밑으로 내려서면서 강한 음봉으로 떨어졌죠. 그렇지만 밑에 꼬리를 길게 날렸죠. 예, 그렇지만 예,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다. 그래서 K가 이제 한 번 정도는 다시 한번 밑으로 쏟아져 내릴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냐면 조정을 살짝 줬다가 한번 예, 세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중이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조정 주고 떨어질 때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로 한 시간짜리 차트를 보면서 예, 자리를 잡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밑에 꼬리를 날리고 있기 때문에 자, 유로가 시가 위로 올라갔다가 시가 아래로 다시 내려오는 모양새가 나오면 조정 시 매도 전략을 취하겠습니다. 자, 유로 이대로 시가 위로 올랐으면 네, 매수 가능합니다. 어디까지? 짧게, 길게 가져가면 공팔팔구 자리까지 매수 가능하고, 네, 공팔팔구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공팔팔구 아래로 내려오면 예, 여기서 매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 유로는 전체적인 관점은 view가 매도 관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가에서는 올랐으면 매수가 짧게 가능해요. 짧게 가능하지만 길게는 못 가져가고요. 말씀드렸지만 view하고 반대 방향으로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한다? 예, 밑에 바로 떨어지면 무조건 손절한다. 예, 손절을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손절 잡을, 손절 잡는 방법은 view하고 반대로 들어갔을 때 손절을 잡아야 돼요. 자, 공구이칠까지 올라온다. 공구이칠 매도 가능. 자, 공구이칠 위로 올랐으면 손절하시고, 자, 기다렸다가 다시 아래로 내렸으면 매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로가 다시 시가로 올라서 이대로 치고 올라온다. 그러면 어디까지 온다? 오늘 최대 공구팔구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구팔구 자리는 무조건 매도 자리, 나머지 자리는요. 나머지 자리는 네, 올랐으면 매수 가능, 짧게, 짧게 매수 가능. 자, 올랐으면 짧게 매수 가능. 자, 이 센터 자리 위에서는 매수 불가능. 여기선 불가능. 얘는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매도 가능. 자, 얘, 이 자리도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오면 매도 가능. 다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오면 매도 가능. 자, 시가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오면 매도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대로 떨어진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점 공칠일삼 자리까지 오늘 하방에 내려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유로. 자, 유로 전략은 이렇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어디서 대기를 하고 있냐? 바로 시가 바로 위에 있는 선. 그래서 시가에서 예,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먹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러면 뭐 안 오면, 시가 안 오면 그럼 어떻게 대응하냐? 당연히 예, 시간 캔들이 요 캔들, 예, 이 여섯 시, 일곱 시 종가 캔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를 보고 조정 줄 때 또 매도로 대응을 하면 돼요. 네.
천천히 대응하시면 다 됩니다. 자, 오일 한번 볼게요. 자, 오일. 자, 오일은 오늘부터 이월물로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물 보시면 어제 전저점 자리를 살짝 돌파하면서 깼어요. 그죠? 그래서 아주 강한 지금 매도세가 들어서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그죠? 여기가 지금 현재 조정 자리고요. 여기가 저점 자리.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일 파, 이 파, 삼 파의 지금 형태가 그려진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온 만큼 여기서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만약에 떨어지면 조금 더 저점을 돌파를 했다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자, 그렇지만 이거는, 이거는 차후 문제고요. 차후 문제고 우리가 지금 거래를 해야 되는 방식은 당연히 지금 이렇게 매도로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조정 줄 때 매도로 대응하는 전략을 일바따로 우리가 취해야 되는 전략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어디 선까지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면 여기서 매수로 대응할 수는 있겠죠. 그죠? 자, 뭐 아까 <laughs> 어떤 분 이십구 점 삼 선 얘기했는데 이거는 이 밑에 밑에 있는 자리예요. 예, 이 밑에 있는 자리는 틀립니다. 그거 아니에요. <laughs> 예. 자, 만약에 이 밑에 있는 자리를 그냥 잡아본다라고 하면은 안 보이니? 예. 삼십삼 점 이칠 자리 정도가 되네요. 삼십삼 점 이칠 자리. 예. 그래서 만약에 얘가 오늘 세게 떨어지면 진짜 삼십삼 달러까지도 한번 내려갈 가능성은 있어요. 그렇지만 그건 좀 희미한 것 같고, 예, 일단은 view 자체는 오늘 매도다. 그래서 조정시 상승, 조정시 하락 매도 방향을 해 오늘, 예, 매도 관점으로 절, 어, 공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떨어진 하락 파동의 연장 파동 자, 상에 있는 하점 자리에서는 이제 매수로 대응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배럴당 삼십오 달러 선은요, 예, crude oil의 예, 원가 레벨 구간입니다. 삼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 선 사이가 crude oil의 원가 레벨 구간이에요. 그래서 작년 육십 달러 선, 사, 육십 달러 선의 그런, 어, 상황하고는 완전 틀려요. 지금 오일이. 이 레벨은요, 언제든지 내려가면 다시 금방 복구가 될 수 있는 레벨이에요. 예, 왜냐면 원가 레벨 구간이니까. 예, 물론 이제 제이피 모건에서 발표하기를 뭐 이십 달러 선까지 내려갈 수 있다, 뭐, 뭐 그렇게 돼야지만 감산 조치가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긴 하는데, 네, 그건 일단은 그런 전문 업체들이 발표하는 것들은 안 믿어요. 저는 절대로. 왜냐, 제이피 모건이 오일이 이십 달러까지 내려간다라고 발표를 했다는 의미는요, 제이피 모건이 오일을 지금 포지션을 매도를 들고 있다는 얘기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애널을, 예, 분석한 자료를 떨어뜨린다는 내용을 쓴 거라고 보여져요. 우리 알잖아요. 뉴스에, 뉴스에 팔라고, 그죠? 아, 뉴스에 사고 뉴스에 팔라고, 그죠? 제이피 모건이 이십 달러까지 떨어진다라고 뭐 발표를 했다. 그러면 지금 오일은 뭐다? 살식이라는 거죠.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아, 그치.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이랬다. 골드만삭스, 예.
그죠? 그러니까 뉴스에 사고 뉴스에 팔라고 했으니까 걔네들이 지금 현재 떨어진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얘기는 지금 오일을 사야 될 시기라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낭설이니까 떠돌아다니는 얘기니까는 우리가 신경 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뉴스 이런 걸 가지고 거래하면 예, 별로 안 좋다라고 말씀드린 게 그런 것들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오일은 view는 매도로 보고 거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일 관, 오일 네, 보조 지표를 잠깐 한번 봅시다. 오일 일봉은 지금 오일 일봉이 지금 보시면 어때요? 계속해서 같은 레벨 구간에서 지금 내려가지는 않고 계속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지금 하방에 강한 지지를 보이는 모양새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알에스아이는 지금 이 전자의 저점까지 지금 살짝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네, 여력은 조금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전 저점을 오늘 아마 살짝 이렇게 돌파를 했다가 한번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지만 이거는 차후 문제예요. 차후 문제고 오늘 view대로 한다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살짝 K가 뒤쪽으로 다시 올라왔다가 예, 떨어지는 거를 먹고 올라가는 거를 다시 잡는 이런 전략을 오늘 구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매도를 들어가는 게 솔직히 지금 이 레벨에서는요, 삼십오 달러 구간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럽고 차라리 어쩌면 더 떨어지는 걸 기다렸다가 어, 밑에서 캔들의 패턴이 바뀌어주면 캔들의 패턴이 바뀔 때 매수로 공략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하지만 이거는, 예, 이거는 캔들의 패턴이 바뀌었을 때 얘기고, 일단 현재 이 시간 이후에 움직이는 거는 예, 매도 관점으로 보고 하락으로 한번 대응을 했다가 매수 관점으로 바뀔 때 다시 예, 어, 매수로 대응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 지금 이 상황이 여기서 얘가 매수로 전환이 되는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떨까요? 우리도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매수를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에 대한 전략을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예, 오일 차트를 보면서 예, 대응을 전략을 짜보도록 할게요. 음, 삼십사 달러까지는 내려가네요. 자, 자, 삼십오 점 이일, 그 다음에 삼십사 달러. 자, 이렇게 지금 하방 자리가 열려 있습니다. 자, 오일은 자, 지금 현재 시가에 놓여져 있죠. 다시 시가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예, 살짝 예, 매수 가능합니다. 자, 대신 오늘 view는 매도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매수는 어떤다? 예, 길게 못 가져간다. 밑으로 밀리면 어떤다? 바로 손절이다. 얘는. 그리고 자, 시가 아래로 내렸으면 매도 가능하죠. 어디까지? 삼십오 점 이일, 삼십사 달러 이 레벨까지 가능합니다. 자, <clears throat> 오일이 지금 이대로 올라간다. 자, 그래서 삼십육 점 칠일 위로 올라섰다. 여기서는 매수 가능. 네, 대신 짧게 길게 못 가져간다. 자, 올라갔다가 다시 삼십육 점 칠일 밑으로 내려선다. 매도 가능하다. 자, 그리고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십칠 점 일칠짜리 여기서는 매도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매도가 가능하고 위로 올라서면 손절. 자, 기다렸다가 다시 아래로 내렸으면 손절. 아, 예, 네, 매도, 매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 전략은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이 두 자리 정도는 예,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 놓으십시오. 삼십오 점 이일, 삼십사 달러 이 두 자리는 여러분들 기록을 좀 해 놓으세요. 이 두 자리는 얘가 이대로 급락을 하게 되면 우리가 매수로 대응을 해도 될 자리들이에요. 네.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떨어지면 예, 삼십오 달러 내지는 삼십사 달러 선에서는 매수로 대응. 자, 밑으로 완성봉이 되면 손절. 자, 매도 대응 가능하냐? 매도 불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시. 자, 삼십오 달러가 밑에 있어요. 밑에 라인에. 밑에 라인에 삼십오 점 방금 이하나 있는데 삼십오 점 이하나까지 얘가 내려온다. 그러면 삼십오 점 이하나에서 매수 가능. 자, 삼십오 점 이하나가 밑으로 내려선다. 그러면 손절하고요. 예, 조정 시 매수가 가능해요. 이렇게 올라서면 다시. 자, 여기서 그러면 매도를 들어갈 수 있느냐? 이건 못 들어가죠. 왜? 지금 보시면 어때요? 아까도 보조지표를 보셨지만 얘가 거의 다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삼십사 달러까지 밀릴 수는 있겠지만은요, 백이십 틱 정도는 더 밀릴 수는 있겠지만, 네, 여기서 매도를 들어가는 건 엄청나게 부담스럽다는 거죠. 여기까지 밀린다고 해서 이걸 꼭 삼십사 달러를 찍으라는 법은 없다라는 거죠. 그죠? 이 파동상에 의해서, 여기서 떨어지는 파동상에 의해서 나오는 자리일 뿐이지, 예, 얘네들 캔들이 여기까지 직접적으로 지금 오늘 무조건 간다라는 걸 제가 백 퍼센트 말씀드릴 수는 없다라는 거죠. 움직이면, 예, 여기까지는 일 차적으로 삼십오 점 이하나까지 일 차 내려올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매수를 한번 대응을 해봐도 되고, 여기도 매수를 대응을 해봐도 되지만 이 아래로 떨어질 때는 웬만하면 매도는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도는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해되셨죠? 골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시가 아래로는 매도 가능하다. 자, 시가 위에서 지금 현재 짧게 매수 구간 들어섰다. 가능하다. 삼십육 점 칠일 위로 올랐으면 매수 가능하다. 삼십육 점 칠일 올랐었다가 다시 아래로 내렸으면 매도 가능하다. 삼십일 점 일칠 매, 매수, 아니, 매도 바로 들어갈 가능하다. 위로 올랐으면 네, 매수 가능하다. 어디까지? 삼십칠 점 오오까지. 자, 이 위로는 예, 거래 불가능. 매도만 가능. 매도만 가능. 아시겠죠? <coughs> 자, 에스앤피 한번 볼게요. 자, 에스앤피. 자, 어제까지 해서 강, 아, 자, 오늘 캔들 말고 어제 캔들이, 자, 그저께 캔들 장대로 올라갔던 양봉 캔들을 감싸 안으면서 어제 이공이육 점 팔구, 다시 말해서 이공이칠 자리 밑으로 종가가 내려섰다. 자, 아주 강한 음봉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오늘 대응책 전략은 네, 이와 같은 모습이 돼버렸죠. 하락, 조정 하락의 모양이 나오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캔들의 모양은 우리가 대응 전략은 조정을 주면 이렇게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게 맞습니다. 예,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게. 그래서 아마 이공사공 자리 정도까지는 어쩌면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공사공 자리까지 올라왔다가 떨어질 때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대로 이대로 떨어진다 그러면 당연히 매도겠죠. 예, 그러면 얘는 오늘 이공일공 자리가 깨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예.
자, 동시에 나스닥도 같이 한번 볼게요. 나스닥도 똑같은 모양이죠. 자, 나스닥도 똑같이 어제 사오칠삼 점 칠오 자리 밑으로 종가가 내려섰다. 그래서 오늘 사육공오 자리까지는 조정을 한번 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얘가 이대로 오늘 내렸으면 예, 사오삼사 자리가 밑으로 깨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 그래서 오늘 view는, 예, 오늘 view는 네, 상승이 어제 마감이 됐고 다시 하락이 들어선, 이게, 어, 이게 그리고 어제 원래는 정상이죠. 그죠? 아니, 미국 금리를 인상을 해서 그 금리를 인상해서 시중에 돈을 걷어들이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막 미친 듯이 뜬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예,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경제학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 어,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것 이 자체가 바로 뭐죠? 원래 금리 인상이 들어섰을 때 나와야 될 모양이에요. 원래가. 그래서 매도 관점으로 봐야 되는 게 정석인 거죠. 예, 정석. 자, 그래서 오늘 조정을 주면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지표 한번 볼게요. 자, 에스앤피 일봉 먼저 한번 확인합시다. 자, 일봉은 예, 여기서 이게 장대 양봉들이 들어섰기, 들어섰었기 때문에 예, 골드 크로스가 났었죠. 그러다가 어제 강한 음봉이 떨어지면서 다시 K가 뒤쪽으로 내려오는 모양새. 자, 그래서 오늘, 오늘 지금 현재 방향성은 지금 없지만은, 네, 지금 현재 방향성은 없죠. K가 D를 딱 찍고 서 있죠. 자, 이 모양, 이 모양은요, 지금 얘가 여기서 이걸 찍고 조정을 준 상태에서 다시 올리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얘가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려고 하는 건지는 우리가 아직 파악을 할 수가 없죠. 어떻게 돼야 되죠? 오늘, 오늘 캔들이 음봉으로 확실히 떨어져 주면 얘는 다시 데드 크로스가 나겠죠. 그러면 여기 전저점까지는 한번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다시 내려왔다 올라오는 모양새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게 아니라 오늘 얘가 다시 양봉을 올라선다. 그럼 얘는 이게 지금 오늘 떨어진 거 이 자체가 조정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상승이 이제 출발점인 거죠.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우리가 판단하기는 아직은 이르다라는 거예요. 오늘 일봉의 모양으로는 오늘 종가가 나와줘 봐야 다음 주의 방향이 드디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일단은 오늘은 네, 어제 다시 한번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매도로 매도 view를 보고 대응을 하되 일단은 조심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시간짜리 차트를 보시면 지금 예, 자, 저점과 저점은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 저점과 저점은 떨어지지 않더라. 예, 저점과 저점은 떨어지지 않는 모양새가 나오면서 상승 divergence가 지금 살짝 출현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캔들이 올라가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어때요? 다 내려와 있는 상태죠. 예, 저점까지 다 내려와 있는 상태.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서 골드 크로스가 나는 모양새가 나왔기 때문에 시가위로 얘가 올라서 주면 이제부터는 매수로 대응을 하면 얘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조정을 주로 올라올 가능성은 충분히 현재 있는 상황입니다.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계속해서 여기서 이렇게 지지부진하면서 옆으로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아까 일봉도 보시면 어때요? 방향이 없죠. 예, 계속 방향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거래를 한다? 불가능하죠. 어떻게 거래를 합니까? 그죠? 여기가 이제 뭐 골드 크로스가 났으니까 그냥 매수로 들어가요? 아니죠. 예, 지금 현재 view는 매도, 캔들의 위치는 시가 아래. 예, 매수 들어가기에는 완전 부담스러운 자리죠. 예, 부담스러운 자리니까, 자리니까요. 이 캔들이 결과적으로 시간이 흘러가면 움직이겠죠. 어떻게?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거죠. 자, 다 내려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와 준다. 얘가 한 번 더 저점까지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 아까 제가 여기다 써드린 자리 있죠? 이 써드린 자리에서 매수로 대응을 할 것이고요. 일단 매도 들어가기는 부담스럽죠. 지금 위치가, 보조지표들의 위치가 여기서 바로 직접적으로 매도 들어가기는 부담이다. 자, 그래서 시가 위로 올랐으면 매수로 대응을 하도록 하고요. 네, 대응하고 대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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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을 해서 올라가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느 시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매도세가 돌았으면 예, 매도로 예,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매도 자리는 아까 일봉상에 보셨던 네, 그런 자리들이겠죠. 그죠? 뭐 아까 뭐 이공사공이라든지 뭐 이런 자리들, 예, 그런 자리들까지 올라오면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도 보시면 똑같아요. 자, 일봉, 예, 어, 어, 나스닥은 지금 보시면 어때요? 오늘 일봉이 지금 내려와는, 내려오는 모습이 어때요? K가 D를 뚫었죠, 다시. 그래서 데드 크로스가 나는 그런 모양새예요. 아마 제가 봤을 때 에스앤피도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종가가 음봉으로 내려서서 끝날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죠. 대신 세게는 못 내려가요. 왜? 어제 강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어, 조정을 한번 주고 내려갈 수 있는 모양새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왜? 보조지표상으로 한 시간짜리는 지금 하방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조정을 한번 줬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에스앤피와 나스닥의 전략은 이대로 한번 하락 살짝 내려가 주면 이 밑에 자리에서 매수로 한번 대응을 하고요. 이대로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에스앤피 한 시간짜리 차트를 보면서 대응을 합시다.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보조지표는 다 내려와 있는 상태. 자, 그래서 이천사 점 오까지 얘가 내려오면 여기서는 매수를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으로 손, 내, 완성봉이 되면 손절, 예, 손절하시고 대기하고 있다가 다시 내려갔다 올라올 때 매수. 자, 이대로 시가 위로 올라선다 매수. 자, 이천이십팔 위로 올랐으면 매수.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사십짜리 부근이죠. 자, 이천삼십팔 점 오까지 올라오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할게요. 올라갔다가. 자, 그리고 이대로 이천오십일까지 올라온다. 이천오십일에서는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팔 위로 올라오면 매수. 자, 이천삼십팔 위로 올라가면 여기는 매수가 불가능하죠. 그죠? 왜? 아까 일봉상의, 일봉상의 라인이 이 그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못 들어가요. 맞아버리면 바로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삼십팔짜리는 매수로 대응하지 않고요. 여기는 그냥 올라갔다 떨어질 때 매도로 대응하고 이천오십일짜리 매도 대응입니다. 이 위로 올라간다? 이건 우리 영역 아니에요. 그냥 전문가의 영역이라고 치고 여기는 그냥 신들의 영역이에요. 예, 그냥 놔두세요.
자, 이 시가 위로 올랐으면 매수, 이천이십팔 위로 올랐으면 매수 가능. 자, 그리고 올라갔다가 다시 시가 아래로 내려선다. 어떻게? 매도 가능하다. 네, 아시겠죠? 자, 이 자리도 지금 자리 밑으로 내려선다고 해서 매도 들어갈 수 있느냐? 지금은 매도를 못 들어가요. 얘는 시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져서 내려올 때는 매도가 가능해요. 그렇지만 지금은 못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여기 매수 가능, 여기, 여기 매수 가능, 여기 매수 불가능, 이 자리, 이 자리는 매도 가능. 그죠? 자, 시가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시가 아래 떨어지면 이 시가 아래로 매도 가능. 요럴 이때는 매도 가능. 이 자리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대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캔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대응 전략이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자, 사천, 사오이일 점 오 자리 부근에서는 매수 가능, 밑으로 완성봉이 되면 손절, 기다렸다가 다시 위로 완성봉이 되면 매수 가능. 자, 시가 위로 올랐으면 매수 가능. 자, 사육공이 점 오칠 위로 올라섰다가 내려설 때 매도 가능. 사육삼삼 점 자리 매도 가능. 이렇게. 그리고 시가 자리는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져 주면 매도가 가능하다. 예, 그때 이 자리도 매도 가능. 자, 오늘 나스닥도 이렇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한번 볼게요. 골드 거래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자, 골드는 어제 강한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예, 박스권 하단이 깨지면서 강한 음봉이 떨어졌어요, 어제. 그리고 이 현상은 당연한 현상이었죠. 예, 강한 강달러가 들어서면서 금리 인상에 의한 강달러가 들어서면서 네, 원자재인 골드는 밑으로 폭락을 하는, 네, 그런 상황이 어제 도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오늘 골드는, 예, 조정을 주면 매도 전략으로 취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골드는 오늘 매도 관점이에요. 그래서 자, 골드 보조지표 한번 볼게요. 골드는 일봉으로 보시면, 네, 어제, 예, 강하게 떨어지면서, 예, 데드 크로스 다시 나면서 하방으로 전저점을 향해서 내려가는 모양새가 나왔다. 그래서 조정 살짝 주고 떨어지는 모양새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자, 오늘 현재, 어, 시가 위로 올라갔다가, 시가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 요주 요주 캔들이 나오면서 어떠죠? 데드 크로스가 나는 모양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골드는 시가 아래로 내려가면 시가에서 매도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 골드는 시가에서 매도 전략으로 매도 전략을 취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골드 한 시간짜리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골드 한 시간짜리 차트는 지금 보시면 이제 시가 아래로 내려서면 매도예요. 자, 위로 살짝 밀린다. 자, 그러면 천오십구 점 칠, 천, 천오십구 점 칠입니다. 이 자리는 매도가 가능한 자리예요.
이 자리는 매도가 가능하다. 천오십팔 점 칠, 천오십구, 열 틱 차이 차이 안 나니까요. 천오십구 점 칠에서 들어가세요. 여기서는 매도 가능. 자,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렸으면은 이 자리도 매도가 가능한데 현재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 얘는 시가 아래로 내려가면 시가에서 매도가 가능하다. 그냥 이대로 매도로 오늘 골드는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준비한 시황은 여기까지고요. 예, 회원님들께서 예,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네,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성투하시고 시황 설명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수고하셨습니다.